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새롭게 된다는 것을 경험케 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삶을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욱 행복할 수 있는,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 길로 걸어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자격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사랑의 은혜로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께서 저희 모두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도 더하시고 은혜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이여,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이 나를 붙드셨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어느 순간에서든 담대함과 어느 순간에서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하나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으십시다. 오바댜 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바댜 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지요. 시작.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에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이 교만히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만아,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아멘. 오바댜서의 말씀은 굉장히 간단한 말씀인데 이 간단한 한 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바댜 선지자는 에돔이 멸망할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바댜서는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 이스라엘이 멸망하거나 그들이 에돔과 연결이 되어서 이야기가 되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 에돔이라는 나라가 멸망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이제 그 이유가 어떤 것이냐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에돔과 이스라엘을 어떻게 심판하실 것인가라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려주고 있지요. 에돔을 대항해서 동맹을 맺고 싸우자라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들리는 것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때 주변의 상황들이 그랬다라는 이야기이지요. 에돔은 굉장히 교만했던 곳이었다는 것을, 나라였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높은 곳에 서서 하늘에 올라가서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던 그런 사람이, 그런 나라가 바로 에돔이었었는데 이제 그들이 열방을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에돔이 이렇게 할 수 있어, 이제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돔의 수도는 굉장히 산 높은 곳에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였습니다. 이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기 너무나 힘든 그런 요새였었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을 잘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느껴지시죠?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높은 곳에서 이렇게 요새 같은 곳, 천혜의 요새에 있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범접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자만심 속에서 빠져 있었던 나라였지만 이제는 열방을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열방들이 이 에돔을 대항해서 싸우려는 마음을 먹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에돔을 낮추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낮추시면 에돔은 멸시를 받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멸시를 받는다라는 이 이야기는 여러분 가볍게 여김을 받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뭐하고 똑같은 이야기인가 하면 창세기에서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이야기하고 똑같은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에서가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 것이 나타났다면 여기에서는 에돔은 다른 민족들에게서 가볍게 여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멸시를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힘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볍게 여겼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함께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돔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다른 민족들에게 멸시를 받게 된다라는 의미를 여기에 함께 포함시켜내고 있는 거지요. 그러고 생각하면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얼마나 가볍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었는가라는 걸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대체로 주신 것들은 가볍게 여기면서 주시지 않은 것은 무겁게 여기는 삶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안 주신 것들만 바라보면서 이게 없어서 힘들고 저게 없어서 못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면서 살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 말씀은 그런 저를 참 많이 경책하고 있는 내용인 것만 같습니다. 야, 주신 것 주고 주신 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좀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너가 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원망하고 그리고 주신 것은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뭐 다른 사람들도 다 받는 건데 뭐 이러면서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이 하나님 앞에서 결국에는 다른 민족에게 멸시를 받게 되는 곳으로 네가 걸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경고의 말씀으로 저에게는 들렸습니다. 그래서 오감사를 쓰는 게 저에게 다시 한번 감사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던 게 참 감사해졌습니다. 물론 everyday 쓰기는 힘들지만 제가 일주일에 가능하면 4번 이상씩은 5번 이상씩은 꼭 적어보려고 이야기하는 그 오감사. 내가 매일매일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감사로 하나님 앞에 들어가고 있는가, 들어갈 수 있는가 이걸 생각해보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참 감사했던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네요. 에돔은 교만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들은 굉장히 천혜의 요새 속에서 다른 민족이 우리를 절대로 쳐들어오기가 힘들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기에서 위협으로부터 안전하다고 생각하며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누가 나를 끌어내리겠느냐라고 스스로 지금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처럼 그의 교만이 그를 속이고 그는 하나님을 무시할 만큼 오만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자기들이 다른 민족들에게서 이 침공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다 잊어버리고 그건 굉장히 가볍게 여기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리소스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천혜의 요새들을 의지하며 살아갈 만큼 그들은 오만해진 자리로 들어가게 되었지요.
에돔이 오만해진 것이 에돔만의 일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또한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에도 오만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돈과 권력을 가지고 으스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과 권력이 천년만년 자기를 지켜줄 것처럼, 그것이 자기에 대해는, 자기의 자손에 대해는, 자기의 가족에게는 그것이 그것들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존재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력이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돈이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부당하게 휘두릅니다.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고 불법을 저지르는 것은 자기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길이다 라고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하지만 이렇게 교만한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너를 끌어내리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오늘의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하늘 높이 올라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별 사이에 있을 만큼 높이 올라가 있더라도 내가 끌어내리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공의로운 심판을 하시는 것은 역사에서 여러 번 증명되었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역사 안에서 히틀러라는 사람이 그랬었고 스탈린이라는 사람이 그랬었고 우리가 역사 속에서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을 했던 그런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었던 사람들, 부당한 권력을 휘두르며 살아갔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 자리에서 끌려 내려오고 정의가 회복되는 일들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왔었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 땅에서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가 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아침에는 이 말씀, 어제는 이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미얀마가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이제는 어느새 하도 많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어느새 우리의 머릿속에서 지워져 버리고 있는 것만 같은 미얀마. 아직도 그때 우리가 한참 기도하던 때와는 전혀 변화가 없지만 우리에게는 어느새 잊어버려지고 있는 미얀마가 생각이 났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관계를 공의로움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이런 생각들이 나면서 기도하게 되었던 그런 마음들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 이 땅을 회복하시기를 우리는 좀 기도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앞부분의 메시지에서 마지막으로 그러면 나는 어떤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공의롭지 않은 권력에 공의롭지 않은 돈을 공의롭지 않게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나는 과연 어리석게 교만해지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좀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가볍게 여기고 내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삶에서 우리가 좀 벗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제가 여러분에게 잠깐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받은 구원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 내 삶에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뭔가를 이루었다, 내가 뭔가를 했다라는 마음으로 교만함으로 빠져들어갈 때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언제나 늘 처음부터 그리고 마지막까지 나를 붙잡고 갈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서 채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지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내 뜻대로 행하고 내 힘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고백하며 살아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에돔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때문에 낮춰짐을 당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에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10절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10절부터 이야기하는 게 그 이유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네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스토리를 말하고 있지요. 이방인이 외국인이 성문에 들어갈 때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제비 얻기 위해서 제비 뽑던 날에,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던 그날에 너도 그들 중에 한 사람 같았다. 형제가 어려움을 당하는데 너는 방관하지 않았냐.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이제는 우리 뭐 그거였겠죠. 라이벌이 없어졌다. 또는 이제는 예전부터 오랫동안 전쟁을 하던 그 나라가 없어졌다는 마음으로 기뻐하지 않았느냐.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리지 않았느냐. 입을 크게 벌렸다는 말은 여기서 내가 또 꼬물 하나 뭐 얻어먹을 게 있을까라고 이렇게 달려드는 그 영어의 devour라는 그 단어를 표현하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입을 크게 벌리면서 거기에 달려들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고, 환난을 당하는 날에 고난 방관하지 않고, 환난 당하는 날에 손을 대지 않을 거고, 내 거리에 서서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거고, 고난의 날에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 않아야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책망을 하고 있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 형제 유다에게 했던 이야기 일들로 인해서, 형제에게 했던 일로 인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에돔은 실제로 유다를 막 쳐들어왔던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멸망을 할 때 유다를 막 쳐들어온 것은 아닌데, 이 스토리가 조금 길기는 합니다. 이 역사적인 스토리가 좀 해서 있기 때문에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어쨌든 long story short해서 어쨌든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 연합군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해서 이제 유다가 멸망하는 것을 그냥 방관해버린 그것이 바로 이 에돔이 가지고 있었던 죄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에돔이 유다에게 행한 일들이 이런 일들이 아니었느냐라고 쭉쭉 나타내고 말씀을 하고 있지요. 어려움을 방관하고 기뻐하고 조롱하고 약탈에 참여하고 도망치는 유다 백성을 잡아서 넘겨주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었지요. 그렇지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랑거리로 가지고 있는 그 높은 요새에서도 요새가 있어도 안 되고, 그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높아졌다고 생각을 해도 하나님께서 끌어내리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심판의 메시지를 듣게 되네요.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무엇이었을까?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방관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먼저 나서서 뭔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방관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방관에서부터. 사회적인 불의가 일어나고 사회 안에서 아픈 사람들이 생겨날 때 방관했던 때부터, 그때부터 한국교회의 문제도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이야기를 하면 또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나중에 또 한번 <laughs> 말씀을 드리죠. 말씀드릴 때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죠. 한국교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또는 자기가 갖고 있는 권력을 위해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방관하는 데부터 시작을 해서 사람들의 지지를 점점 잃어버리게 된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 요즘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는, 미국은 그래도 좀 많이 낫습니까? 저는 많이 나아진 곳이, 좀 나은 곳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한국은 정말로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점점점 줄어져 가고, 교회들은 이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 예수님을 전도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전에 있던 믿는 분들에게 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그런 교회들로 변해가고, 우리나라의 교회가 점점 우리들만의 컬트로 바뀌어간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이 참 많이 아팠습니다. 첫 시작은 방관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렵고 자기의 삶에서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이겨나가기 힘든 사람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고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방관했던 삶에서부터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시작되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우리 가족만, 우리 교회만 피해를 입지 않는다면 옳지 않은 일을 보고도 그냥 방관하며 살아가는 삶, 우리가 그런 삶을 선택하고 있는지는 않는가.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에돔같이 보여지지는 않을까. 저에게는 좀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방관의 자리, 어려움을 당할 때, 이웃이 어려움을 당할 때 방관하는 자리에 서지 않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참 우리 교회는 감사한 게 코로나부터 시작이 되었던 이 홈리스를 향한 그 사역들이 지금도 참 힘써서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첫 시작부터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또는 2주일에 한 번씩 가서 그곳에서 음식 나누고 그곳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사역하고 물품 갖다 드리고 하는 일이지만 우리가 그래도 최소한 방관하지는 말자라는 이야기로 우리가 그분들을 마음에 품는 교회가 되어갈 수 있어서 참 좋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 넓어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으면 정말로 좋겠어요. 지형자매가 있어서 또 감사하네요. <laughs> 그러고 보니 우리 연세가 드신 분들, 나이가 많이 드신 이민자들, 그분들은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보다도 훨씬 더 약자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섬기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어떻게 자기의 삶에서 좀 더 인간답게 살 수 있을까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힘써서 도와주는 그런 분이 있어서 감사하고, 그분과 연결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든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회적인 약자의 분들을 위해서 방관하지 않는 자리로 걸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셔서 또한 감사하네요. 어제는 생각을 못했는데 얼굴 보니 생각이 나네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이처럼 방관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그 마음을 집어넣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옆에 서 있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좀 자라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사회의 문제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우리가 정말 내 주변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우리가 그 사람의 옆에 이렇게 딱 서서 버팀목도 좀 되어주고 기댈 어깨도 좀 되어주고 내가 방관하고 내 삶이 힘들다고 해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으로 내가 한 걸음 디뎌내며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VIP 초청 예배와 그리고 천국 장터를 했었습니다. 진짜 감사한 건 예수님, 우리 목장에서 VIP로 섬기고 계시는 섬기는 분들을 이렇게 다들 그래서 다 의리 이래가지고 뭐 <laughs> 오신 분들이 그래도 참 너무나 있어서 같이 참 많아서 너무나 감사했었어요. 그러고 그래서 우리가 VIP 우리가 섬기는 VIP들이 한 명수로 따지면 거의 한 20명 정도 오신 것 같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내가 관심을 가지게 되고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옆자리에 서 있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관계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구나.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서 얼마나 기쁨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방관자의 자리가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의 옆에서 기댈 수 있는 어깨가 될 수 있는 자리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메시지를 하면 저는 이 시를 그러니까 기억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제가 진짜 제 삶에서 그게 되었던, 좀 충격을 주었던, 처음 읽었을 때 대단히 충격을 주었던 시였습니다. 마르틴 니묄러라는 목사님의, 독일 목사님의 시였는데요. 이 시를 읽고 그리고 오늘의 메시지를 마무리하도록 하죠. 우리가 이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요. 나치가 공산주의자들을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공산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그들이 사민당원들을 가두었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사민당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그들이 노동조합원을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 나는 노동조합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나에게 닥쳤을 때는 나를 위해 말해줄 이들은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이러한 길로 걸어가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에돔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지 말아야 될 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교만의 자리가 아니라 겸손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끌어내리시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에 의해서 높아질 수 있는 자리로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에돔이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았던 이유는, 심판을 받았던 이유는 하나님 그들이 이스라엘이 유다가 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들을 방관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지금 내가 필요한 사람들을 향해서 방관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마음을 놓고 우리의 기도를 넣어서 하나님이 함께 서주고 기대롭게 되어주고 하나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